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민경수입니다. 어, 오늘은 handstand의 다음 영상, 일단 점프했을 때 handstand의 다리 방향과 다리 방향을 그렇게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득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하고, 그 다음에 음, 도구를 사용해서 어떻게 연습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보통의 경우 뭐 기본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pike handstand나 아니지 pike 물, 팔, pike 푸시업이나 그냥 푸시업이나 뭐 벽대고 푸시업이나 이런 것들을 먼저 하고, 이게 충분히 연습을 한 뒤에 연습을 하라고 하겠지만, 저를 포함해 많은 분들은 일단은 먼저 완성된 동작을 해보고 싶으시니까 바로 시작을 하시겠죠. 벽을 대고 하시든 그냥 하시든 점프를 하시든. 그래서 그냥 했을 때에 어느 정도 물구나무의 형태를 갖출 수 있을 방법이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고요. 우선 프레스, 반동 없이, 반동 없이 물구나무 서는 건 힘드니까 점프를 하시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 발 한 발 힘을 끝까지 줘서 한 발은 내 머리 너머로 최대한 밀어내시고, 한 발은 내 배 쪽 바라보는 쪽으로 최대한 밀고 있어서 균형을 다리로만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제일 편하긴 해요. 한 발을 들어서 들려진 발은 최대한 내 등 쪽으로 밀고, 나머지 발은 내 배 쪽으로 밀어내서 중심을 잡아내는 거죠. 다시 들려진 발은 최대한 뒤로 밀어내고, 뻗고 있는 발은 천장 쪽이 아니라 최대한 내 골반 높이나 내 골반보다 아래쪽에 머물 수 있도록 유지하려고 하는 거죠. 최대한 다리 쪽으로, 다리로만 중심을 잡을 수 있게. 약간의 힘이 부족해서 어깨는 버텨지는 정도, 허리도 버텨지는 정도까지만 유지가 되더라도 양쪽 앞뒤로 뻗어 있는 다리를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최대한 중심으로 버텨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어, 내가 물구나무를 설 수 있네 라는 기분은 느끼실 수 있겠죠.
대신에 가져야 하는 생각은 한 발 한 발 발끝까지 힘을 풀린 상태가 아니라, 그러니까 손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다리 발가락 끝까지 최대한 집중을 하셔서 한 발은 밀어내고 동일한 힘으로 한 발은 따라가지 않게 양쪽으로 유지할 수 있는 힘을 같이 사용하실 수 있으셔야 어느 정도는 중심이 잡히실 거예요. 어, 먼저 해야 되는 건 천장 쪽으로 뻗어내는 발이 힘이 유지겠죠. 밑에 있는 발은 조금은 신경을 덜 쓰시더라도 위에 있는 발은 최대한 천장 방향으로 밀고 계셔야 안 떨어지실 거예요. 그 다음이 배 쪽에 있는 발로 뒤로 넘어가지 않게 만드실 수 있으셔야 되고요. 음, 점프로 하시는 건 아마 이게 가장 쉬운 팁이 아닐까 생각이 돼요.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중심을 못 잡거나 앞쪽으로 튕겨 나가져, 나가신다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튕겨 나가신다면 아마 어깨가 안 열려 있을 확률이 크다는 얘기죠. 그럴 때는 의자나 해먹 같은 데다가 다리를 넣어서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옆에서 찍었을 때 어, 손의 위치는 기대어 앉았을 때 내 뒤꿈치 정도의 위치가 내 손바닥이 오면 거의 맞으실 거예요. 놓았을 때 두 발을 의자에 올리고 바닥을 밀어냈을 때 내 어깨가 앞쪽으로 빠져서 몸이 뒤로 기울어져 있다면 아직 어깨를 못 밀어내고 있는 거죠. 최대한 어깨를 밀어내서 바닥으로 최대한 유지할 수 있으셔야 적어도 점프를 했을 때 내 손목에서부터 상체를 세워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연습할 때 이런저런 생각 없이 일단은 벽에 대고 최대한 어, 한글로 아자, 모음 아자를 만들려고 최대한 신경을 쓰면서 많이 했었었는데 마찬가지 얘기죠. 어, 최대한 양손은 내 몸 라인과 직선상에 두시고 한 발은 의자나 해먹 위에 놓고 엉덩이를 어깨 위로 가지고 오실 수 있으면 한 발을 들어서 다리를 뗐다 붙였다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이 상태로 최대한 바닥을 밀어내는 연습도 같이 하실 수 있을 거고요. 힘드네요.
어, 의자, 소파 뭐 다 상관없어요. 내 발을 걸칠 수 있는 곳이라면. 걸치지 않고 벽이라고 하더라도 내 발을 벽에다 대고 하시면 상관없죠. 여러 가지 방법을 찾는 것 중에 어, 제일 쉬운 방법들이고요. 우선 다리를 걸친 상태에서 내 한 발은 걸쳐두고 한 발은 천장으로 세웠을 때 내 발끝과 다리와 골반과 어깨와 손의 위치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가장 이상적인 건 직선처럼 나와줘야 하는 거겠지만 어딘가가 각이 져 있다면 이에 상응하는 각이 분명히 존재를 할 거고요. 중심을 잡으시려면 분명히 지그재그 모양으로 잡혀져 있을 거니까 이 지그재그 모양을 최대한 일직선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는 게 제일 어, 안 다치고 빠르게 물구나무 성렬, 물구나무 정렬을 가지고 갈 수 있는 방법이겠죠. 일단 press handstand는 잠깐 잊어주시고 물구나무 서기를 시작하거나 점프로 하시는 분들은 우선은 한 발을 앞뒤로 두시고 한 발씩 점프를 해보시는 걸 먼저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거기서 중심을 잡으실 수 있으시면 음, 두 발을 동시에 하시던지 이 다음 영상에서 그 거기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그냥 맨땅에서 하실 거면 한 발씩 앞뒤로, 도구를 사용하실 거면 의자나 벽을 사용해서 하셔서 최대한 모음 아자를 만들려고 해보시는 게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거기서 약간씩 여유를 더 가지실 수 있는 분들은 내 어깨가, 어깨와 팔이 내 상체와 다리를 밀어낼 수 있는지 최대한 한번 신경을 써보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 오늘도 일단은 최대한 짧게 한번 찍어보려고 했고요. 음, 다음 영상에서는 스플릿이, 스플릿으로 점프를 했을 때 중심이 잡히신 분들은 이 다음에 어떻게 접근을 하면 좋을지와 평소에 수련하실 때 어떻게 하면 물구나무 서기에 조금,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